다문화 가정 어린이와 청소년들로 꾸려진 소년소녀 합창단이 어머니의 나라에서 뜻깊은 공연을 펼쳤습니다. 캄보디아 현지에서 열린 문화 교류 현장에 엠비씨 경남 신입 피디들이 다녀왔는데요. 첫 소식 이선영 기자입니다.
캄보디아어로 현지인들에게 인사를 하는 현진이. 인사가 끝나자 개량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친구들과 함께 노래를 부릅니다. 우리 동요뿐 아니라 동남아 동요도 선보인 아이들은 캄보디아, 중국, 베트남 등 일곱 개국 출신의 어머니를 둔 다문화 소년소녀 합창단 모두입니다. 올해는 캄보디아 정부 초청을 받아 그동안 한국에서 준비한 노래를 프놈펜과 시아누크빌에서 선보였습니다.
다 같이 모여서 기분이 새로워요.
우리 다문화 합창단의 선물에 캄보디아 국립전통예술단도 전통춤으로 화답합니다.
We really appreciate it that we can show our culture, uh, culture what we have, and introduce them to all of you.
이번엔 우리 전통연희단 진광이 사물놀이로 흥을 돋웁니다. 공연장은 두 나라의 문화를 교류하며 다름을 이해하는 화합의 장이 됩니다.
어, 이제 코로나 이후로 처음 왔어요. 뭐 아까 이모랑 엄마랑 봐- 봐가지고 좋았어요.
한국인 조카들의 공연을 본 모널롬 씨는 의젓하게 자란 조카들이 기특하기만 합니다.
មានអារម្មណ៍ថាសប្បាយហើយមានអារម្មណ៍ថាមានការសម្ដែងប្លែកៗហើយនឹងជាសិល្បៈរបស់ប្រទេសនីមួយៗ។
두 차례의 공연을 펼치며 합창단뿐 아니라 현지인들과도 국적, 나이, 피부색, 성별의 벽은 모두 허물어집니다.
다양한 문화적 다양성들이 서로 존중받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데 우리 합창단이 그 밑거름을 만들고자 이 활동들을 향후에도 지속해 나갈 생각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막혔던 하늘길이 다시 열린 만큼 이주민센터와 대사관은 문화 공연뿐 아니라 태권도, 한글 등이 교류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선영입니다.